네, 개념원리 공통수학 이의 오백팔십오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y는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a라는 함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에프엑스였대요. 음, 내가 여기 y라고 썼지만 이때 에프엑스와 그것의 역함수인 f inverse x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녀석은요, 꼭지점의 x값이 이이기 때문에 x가 이인 점에서 아래로 볼록인 이런 함수거든요. 이런 함수인데 얘가 y는 x랑 요렇게 만난다는 거예요. 지금 내가 그린 그림에서는 한 번밖에 안 만날 것 같아. 이렇게 한 번밖에 안 만나는데 이 문제의 성질이 두 점에서 만나게 하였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굳이 inverse x를 만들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. 자, x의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a라는 이 차식과 y는 x가 두 번 만나면 되지 뭐. 그치? 그럼 쌤 이렇게 그리면 그림에서 한 개밖에 없지 않나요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x가 이였을 때 만약에 이렇게 돼 있고 y는 x가 이런 식으로 지나간다면 여기에서 역함수는 이렇게 지나가면서 두 번을 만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조정을 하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a는 영이고요. 얘가 두 번 만난다고 했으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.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가 마이너스 이십오보다 크니까 a는 사분의 이십오보다는 일단 작아야 되는 거구나. 자, 이렇게 알게 됐거든. 그런데 자, 두 번째 정보가 있어요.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이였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봐봐. 요 점과 요 점의 거리가 루트 이라는 거잖아. 그치? 근데 거리가 이 루트 이였을 때 요 좌표는 y는 x랑 만났기 때문에 여기에 좌표를 내가 어, k, k라고 한다면 여기 두 번째 만난 좌표는 m, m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야. y는 x랑 만났으니까. 그리고 요식 있죠. 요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개의 근이 k랑 m일 거 아니야. 그치? 그러면 k 더하기 m이라는 값은 오인 거고 k와 m을 곱한 값은 a가 되는 거고 그리고 거리가 또 루트 이라고 했으니까요. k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또 k 빼기 m제곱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루트 이란 얘기거든요. 자, 그러면요. 어, 요거 좌우변에서 우리 k 마이너스 m의 제곱이라는 값이 일이었구나. 그치? k 빼기 m이라는 거 지금 나는 뭐 k를 더 작은 값으로 했으니까 k 빼기 m이라는 건 마이너스 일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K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일, K, 아이고, K 더하기 M은 오라고 두고 요거를 연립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두 식을 그냥 바로 더하면 이 케이가 사니까 K는 이가 되고요. K가 이였을 때 M은 삼인 거죠. 음, 그러면은 여기는 이, 이, 여기는 삼, 삼 이 말이었던 거네요. 그쵸? 저 근데 K랑 M이랑 곱한 값은 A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곱한 값은 육이 되겠습니다. 자, 육이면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은 것 맞죠? 따라서 A 정답은 육이 되겠네요.